대학교 3학년 여름 방학이 시작될 무렵 친구들과 함께 떠난 여행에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총 5명이었고 여행의 목적지는 강원도의 한적한 산속에 위치한 빈 산장이었습니다. 인터넷에서 저렴하게 예약할 수 있었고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보낼 생각에 모두 들떠 있었습니다. 우리의 일행은 금요일 오후에 서울을 떠나 산장으로 향하는 길을 나섰습니다. 차로는 대략 4시간 남짓 걸리는 거리였고 해가 저물 때쯤 겨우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산장은 말 그대로 사람이 손대지 않을 듯한 인적 드문 곳에 위치해 있었고 주변은 짙은 나무들로 둘러싸여 있었으며 벌써 어둠이 깊게 깔려 있었습니다. 산장 자체는 꽤 컸습니다. 2층으로 되어 있었고 방도 여러 개라 우리 일행이 모두 각자 방을 쓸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먼저 안에 짐을 풀고 간단하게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산장의 창문들은 굳게 닫혀 있었고 열어보려고 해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방 안에는 누군가 쓰다만 듯한 옛날 물건들이 어지럽혀 있었고 이상한 흙냄새가 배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행 온 기분에 이미 들떠 있었기에 그런 것들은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저녁 식사 준비에 나섰습니다. 부엌에서 재료를 꺼내고 요리를 하다가 갑자기 전기가 나갔습니다. 어둠 속에서 서로를 부르며 손전등을 찾아 헤맸습니다. 다행히도 바로 손전등을 찾아 불을 밝힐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창문 너머로 누군가가 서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우리는 긴장했지만 혹시나 잘못 본 것일 수 있어 차분히 다가가 확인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것은 오래된 나무의 매듭이 창밖의 어둠 속에서 사람처럼 보였던 것이었습니다. 우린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전기를 복구하기 위해 분전함을 확인했는데 퓨즈가 내려가 있었습니다. 이를 다시 올리자 전기가 돌아왔고 깜깜했던 불안감이 조금씩 가셨습니다. 저녁을 마치고 우리는 거실에 모여 앉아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누며 밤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한 친구가 갑자기 2층에서 누가 내려오는 것 같지 않아? 라고 말했습니다. 순간 위쪽에서 발걸음 소리가 울렸고 우리는 고개를 저어 다 함께 2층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올라가 보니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방 중 하나의 문이 살짝 열린 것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는 괜히 두려움이 엄습해왔지만 용기를 내어 그 방에 들어가 봤습니다. 방 안에는 먼지가 가득 쌓여 있었고 모서리에는 낡은 의자와 책상이 놓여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누군가가 손으로 쓴 일기가 놓여 있었는데 날짜는 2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일기의 내용은 이 산장에서 거주하던 가족의 이야기였고 마지막 장에는 우리는 여전히 이곳에 있다 는 섬뜩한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 중 한 명은 장난이라며 웃었지만 나머지 우리는 괜히 등골이 서늘해지는 기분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침대에 눕자마자 종종 이상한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창문 밖에서 걸어 돌아다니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이튿날 아침 우리는 이상한 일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며 밤새 있었던 일들이 단지 상상일 뿐이라고 스스로를 안심시켰습니다. 하지만 한 친구가 전날 저녁 사진을 찍어놓은 것을 확인해 보더니 충격에 빠졌습니다. 사진 속 거실의 창문에 흐릿한 사람의 형체가 찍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의 일이 발생하기 전에 곧바로 짐을 챙겼고 그곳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산장을 빠져나올 때 끝으로 한번 뒤돌아보았습니다. 그때 마주친 산장의 낡은 모습은 여전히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 일기가 말하는 그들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정말 상상이었을까요? 아니면 그곳에는 무언가 숨은 비밀이 존재했던 것일까요? 그 이후로도 한동안 우리는 그곳에서 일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그곳에서 일이 떠오르며 우리를 괴롭혔습니다. 지인들 앞에서 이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그곳의 분위기와 이상한 낌새는 늘 이야깃거리가 되곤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 산장을 다시 방문할 용기는 내지 못했습니다. 직접 겪었던 그날 밤의 공포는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도 생생하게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 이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빈 산장을 함부로 찾아가는 것은 때로는 너무 많은 것들을 대가로 치러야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여름밤, 나는 친구들과 함께 산속에 위치한 작은 오두막으로 여행을 떠났다. 우리는 그곳에서 하룻밤을 보내기로 결정했고 오두막은 깊은 숲속에 고립되어 있었기에 인터넷도 잘 되지 않았다. 사람의 인기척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곳이었지만 오히려 우리는 그것이 더 마음에 들었다. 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 자연을 마음껏 즐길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오두막에 도착한 우리는 저녁을 먹고 마시멜로를 구워 먹으며 모닥불과 함께 밤을 즐기고 있었다. 그때 한 친구가 혹시 여기서 예전에 무슨 일이 있었다는 이야기 들어본 사람 있어? 라며 조용히 속삭였다. 다른 친구가 호기심을 보이며 무슨 일? 하고 물었다. 그 이야기에 따르면 오두막 근처에서 몇 년 전에 한 여인이 실종되었다고 했다. 그녀는 근처 숲을 하이킹하던 중에 사라졌고 아직까지도 발견되지 않았다고 했다. 처음에는 웃어넘기며 별 대수롭지 않게 여기던 우리는 점점 그 이야기에 빠져들게 되었고 괜스레 주위 숲을 둘러보았다. 숲은 바람에 나뭇잎이 스치는 소리와 함께 어둠에 잠겨 있었고 마치 무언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우리 중 한 명이 무서우면 게임이나 할까? 라고 제안했다. 그래서 이야기를 잊으려는 듯 테이블 위에 앉아 카드게임을 시작했다. 시간이 조금 흐르면서 우리는 그 이야기를 거의 잊고 게임에 집중하고 있었다. 그때 갑자기 오두막 바깥에서 탁탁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모두가 놀라서 서로를 바라보았다. 아마도 나뭇가지가 떨어진 소리겠지?
누군가 말을 꺼냈지만 우리 모두 이 소리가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고 있었다. 소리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주기적으로 들려왔다. 용감하게도 우리 중 한 친구가 무슨 일인지 알아내려 문을 열고 밖을 나갔다. 우리는 안에서 그 친구가 무엇을 보게 될지 몰라 긴장하며 기다렸다. 잠시 후 그 친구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다고 말했다. 하지만 기분이 찜찜해서 우리는 문과 창문을 단단히 닫아두고 오두막 안에 있기로 결정했다. 그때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방 안의 전구가 깜빡거리더니 이내 꺼져버렸다. 갑자기 우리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암흑 속에 놓이게 되었다. 당황한 우리는 휴대폰 불빛을 켜고 여기저기 확인해 보았다. 그러나 전구나 전선에는 이상이 없어 보였다. 그 순간 벽 반대편에서 누군가 작은 소리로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마치 우리의 기척이 들리지 않는다는 듯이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 불빛을 그쪽으로 비췄다. 아무것도 없었다. 소리도 사라졌다. 우리 중 몇몇은 이제 농담이 아니라고 느낀 듯 진지한 얼굴이었다. 우리는 다시 테이블 주위에 모여 앉아 이런 상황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때 또 다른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이번에는 오두막 지붕 위에서 무엇인가 탕탕하고 걷는 듯한 소리였다. 이런, 여긴 이제 못 있겠다. 한 친구가 당장이라도 짐을 싸고 떠나고 싶은 듯 말했다. 하지만 밤에 산길을 나가는 것도 위험했기에 우리는 이런저런 대책을 논의하고 있었다. 그때 가장 침착한 친구가 이렇게 말했다. 우리 모두 너무 겁먹은 것 같아. 밖에 나가서 자연의 소리인지 확인해보고 오자. 우리는 몇 명씩 그룹을 나누어 오두막 바깥으로 나갔다. 달빛 아래에서 주변을 둘러보니 아무것도 이상한 점이 없었다. 그러나 그때 또다시 우리의 등 뒤에서 나직한 기척이 들려왔다. 돌아보았을 때 나무 뒤에서 무엇인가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우리는 급히 오두막으로 돌아와 문을 잠그고 내부에 훌쩍 주저앉았다. 아무리 생각해도 밖은 위험해 보였고 우리는 서로에게 이유 모를 공포에 떨며 문을 두드리거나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지 않기로 마음먹고 있었다. 그때 진정이 안 되는 친구가 갑자기 창문 쪽으로 다가가 핸드폰 불빛을 비췄다. 그 순간 창문 밖에서 무언가가 휙 하고 지나가는 것이 보였다. 우리는 그만 두려움에 고함을 지르고 말았다. 결국 그 밤은 작은 소리들, 어두운 그림자, 그리고 이따금씩 들려오는 알 수 없는 속삭임 속에서 지나갔다. 아침이 밝아와서야 우리는 가방을 챙겨서 둘러 그곳을 떠날 수 있었다. 우리는 정상적인 일상으로 돌아왔지만 그날 밤의 기이한 기운은 한동안 우리 주변을 맴돌았다. 그리고 가끔씩 생각지도 않게 그 소리나 그림자가 다시 떠오르면 그때의 공포가 다시금 엄습해왔다. 아직도 그 오두막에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 밤의 체험이 단순한 착각이었는지 아니면 진짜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 기억은 우리에게 오래도록 사라지지 않는 공포로 남아있다. 세 번째 이야기. 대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로 취직하게 된 나는 새로 이사갈 집을 구하느라 몇 주 동안 고생했다. 예산에 맞는 곳은 방이 너무 작거나 조건이 좋지 않았고 그렇다고 마음에 드는 곳은 월세가 너무 높았다. 고민 끝에 중개업소를 통해 조금 외진 지역에 있는 다세대 주택을 하나 소개받았다. 가격도 괜찮고 방도 넓어서 마음에 들었지만 어딘가 모르게 으스스한 느낌이 들었다. 하지만 더 이상 다른 집을 볼 시간적 여유가 없어 그곳에서 살기로 결정했다. 이사하던 날 집주인이 나에게 특별한 주의를 당부했다. 밤 12시 이후엔 절대 창문을 열지 마세요. 도대체 무슨 이유인지 물어봤지만 집주인은 그저 예전부터 이 동네에는 조금 이상한 전설이 있어서 그래요 라는 말만 남긴 채 서둘러 자리를 떠났다. 나는 별다른 의심 없이 짐을 정리하고 새 집에서의 첫날 밤을 맞이했다. 며칠 뒤 천둥 번개와 함께 폭우가 쏟아진 날이었다. 공기가 축축해서 창문을 열고 싶었지만 집주인의 경고가 생각나서 그냥 창문을 닫은 채 잠자리에 들었다. 그런데 자정을 넘기며 창문 밖에서 낮은 여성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여보세요? 누구세요? 창밖을 내다보려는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묘한 불안감이 나를 강하게 붙잡았다. 소리가 그치기를 기다렸지만 목소리는 끊임없이 이어졌다. 목소리는 점점 점점 내 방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 듯했다. 이질감과 섬뜩함이 나의 피부를 관통했다. 나는 이불을 덮어쓰고 숨을 죽인 채로 버텼다. 그렇게 몇 번의 밤이 더 지나고 결국 나는 그 목소리에 대해 친구에게 털어놓았다. 친구는 그 말을 듣고 침통한 표정이 되었다. 혹시 그 동네에 대해 듣지 못했어? 외딴 곳에 있는 집에서는 가끔씩 들어보면 안 되는 소리가 들린다는 소문이 있어. 친구의 말을 듣고 집에 돌아왔을 때 드디어 집주인의 경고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다. 그날 밤 나는 몸을 단단히 가두고 창문 쪽으로 고개를 돌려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짐했다. 그러나 호기심은 때로는 본능보다 강하다. 창문 쪽에서 다시 목소리가 들려왔을 때 나는 이성을 잃고 창문으로 향했다. 천천히 커튼을 열었고 순간적으로 숨이 멎었다. 창밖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저 어두운 골목과 비오는 소리만이 들릴 뿐이었다. 혼란에 빠져 뒤돌아섰을 때 나는 내 방 한가운데에 있는 누군가의 흔적을 발견했다. 물기가 흐르는 내 방의 바닥에는 젖은 발자국이 찍혀 있었다. 그리고 그 발자국은 점점 내게 다가오고 있었다. 공포에 질려 방에서 내달린 나는 결국 집을 구해 이사를 갔다. 그리고 다시는 그 동네를 찾지 않았다. 하지만 지금도 가끔씩 깊은 밤에 혼자 있을 때면 귓가에 그 목소리가 다시 들려오는 것만 같다.